이제 이 등나무 군락은 천연기념물 몇 호?
176호.
몇 년도에 한 거야?
1966년 1월 13일. 됐어?
아니, 여기, 자, 이게 이제야.
어?
와, 여기는 5600헥타르 정도. 5600헥타르가 얼마나 넓은 데인지 알아?
아니.
한 15,000평, 6,000평 되는 게, 우리 집 몇 평이지?
19호?
아니, 우리 집 30평이잖아.
어.
30평인데 16,000평 정말 크지 않아?
우리가 그런 집에서
우와. 아, 이렇게 나오고 저 범어사 위에서부터 저 밑에 입구까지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. 지금 봐봐. 몇 월에 꽃 핀다고?
5월.
5월 초순경에 6,500그루가 저 끝에서 이 밑에까지 쫙 펼쳐지는 거야. 어? 얼마나 멋있겠지?
그래.
꽃 필 때 와보자. 오케이? 이거 뛰지 마라. 아기 너무 뛰지 마라. 다친다. 이게 등나무야. 다 전신이 다 꼬불 하잖아, 지금. 지나가? 재빈이는 왜 삐겼을까요?
아빠 때문에.
아빠 때문에? 아빠가 어쨌는데? 어?
아까 말했어?
여기 어디라고, 재빈아?
몰라?
등나무 군락, 천연기념물 등나무 군락 몰라?
몰라?
등나무 해봐.
나무?
등나무 군락.
나무 골라?
천연기념물 제176호. 어?
어?
천연기념물.
말이야.
<laughs> 맞네. 버섯이네. 이게 무슨 버섯일까?
버섯이다.
그래. 문도 할배한테 물어보면 잘 아실 건데.
이거?
맞지?
응.
문도 할배한테 물어봐야 되나?
이거 한 개만 가져가.
아니, 그냥 놔둬.
오, 물고기 진짜 크다.
우옥스럽네.
아빠, 나도 한번 보자. 크게 해봐. 눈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잘 보여.
아빠 손 여기네.
물고기.
야, 있지?
들어가도 되는 거야? 나 물고기 잡아볼까?
아, 니 피곤하네.
진짜?
니 못 잡는다.
얘는 맨발으로 들어갈.
야.
아구치게 생겼는데?
근데 사고치기 생겨 들어가면 안 된다.